그치? 그리고 좀 그래서 서로 상의하에 근무하는 거 같지 않을까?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다 하고 나 원데이 수업 다 듣고.
응.
아, 어디였지? 나 시간 내놨는데 그냥 했는데. 섬세 하나 내일.
아. 응.
누구한테 할까 하다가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가지고.
음.
이 사람, 이 사람들이 다 데리고 온 직원들이야? 그치? 근데 요즘 새로운 사람들 만나려고 하면은 취미를 갖는 거 말고는 뭐 없는 것 같기도.
응. 응. 젊을 때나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지.
취미도 젊지, 우리 정. 이게 움직이는 게 보여?
응.
음.
봐봐. 지금 빛깔 때문에 잘 안 보여.
음.
근데 전보다 많이 안 힘들지?
응.
안녕하세요. 네일리스트 혜린입니다. 오늘은 제 손가락 지우고 새로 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고 일어났는데 하나가 띄어져가지고 그냥 다 떼버렸어요. <laughs> 그냥 쉽게 톡톡톡 띄어지거든요. 근데 원래 유지는 잘 되는데 제가 그냥 다 띄어버렸어요. 일단 지워보도록 할게요. 뭐 대왕 파츠를 한번 제거해볼게요. 이렇게 파츠 비츠로 사용해서 여기 틈새에 메꿔진 데를 분리를 시켜주고, 그러면 이렇게 뚝뚝 떼어지거든요. 소화도 예인들어 소화도 금방 떼지고, 요거는 이렇게 떼어주면 쉽게 떼어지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떼기 힘드신 분들은 진짜 조심히 떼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끝나거든요. 요 V컷 친구는 완제품으로 되어 있는 파츠를 산 거예요, 제가. 요거는 그냥 쉽게 네일 재료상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지랑 그리고 약지 풀스톤 떼볼 거예요. 여기 중지는 다 디올 파츠가 관건인데 한번 열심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틈새를 갈면 푹 들어가요. 그래서 진짜 손톱이 다칠 수 있어서 조심히 중간중간에 보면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손이 다쳐요.
이렇게 파츠 비트로 불기만 좀 잘해도 이렇게 금방 톡톡톡 떼어지긴 하거든요. 근데 요런 납작한 파츠 있잖아요. 이렇게 사선으로 말고 일자로 붙여졌을 때는 좀 제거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퓨어 아세톤으로 로 감싸서 좀 불려놓고 제거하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특히 드릴이랑 비트를 좀 익숙치 못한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좀 용액을 쓰셔가지고 녹이는 걸 추천드릴게요. 요것도 떼긴 했는데 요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같이 젤이 뜯겨버리는. 근데 이거는 젤을 파츠를 제거하면서 붙어있던 젤이 떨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립 연장 하신 분들은 안 떴으면 리페어가 가능하지만 뜬 분들은 이제 연장을 다시 하거나 부분 리페어를 할 수 있는 상황이면 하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제 풀 파츠 제거해볼게요. 이렇게 그냥 풀 파츠는 떼기 쉬워요. 왜냐면 그냥 젤끼리 형성된 거기 때문에 그 결막만 메꿔진 것만 잘 톡톡톡 쳐서 빼면은 얘가 그냥 스르륵 빠지거든요. 여기는 제가 이쪽 사이드 체인은 아예 건들지 않았거든요. 이쪽만 했거든요. 근데도 쉽게 떨어지죠. 그러니까 젤을 너무 굳이 유지하려고 다 감싸지 말아야 돼. 그럼 그거 다 메꿔진 거 떼는 데에도 시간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 굳이 불필요한 작업을 하지 말고 더 다른 거에 신경을 써라. 이렇게 하면 금방 떼어져요. 그리고 여기 원형 스톤은 그냥 저는 파츠 제거 비트 안 쓰고 그냥 일반 제거 비트로 그냥 톡톡 치면 떨어지는데 그냥도 떨어져요. 이런 parts nipper로 떼면. 근데 그냥 귀찮으니까 바로 제거 비트로 톡톡톡 쳐가지고 제거를 해볼게요. 그냥 여기 제, 젤 있는 데를 좀 갈아줘요. 그러면서 여기 메꿔진 데를 톡톡 치면 지네들끼리 알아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러면서 그냥 젤을 갈아주면 돼요. 그냥 연결이 되니까 따로 시간을 뭐 비트를 빼는데 시간 쓰는 게 없으니까 금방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 이거를 톡톡 칠 때 파츠에 닿으면 안 돼요. 그럼 제 금속이 갈리기 때문에 그 비트 날이 금방 마모가 됩니다. 그래서 금방 새 비트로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너무 효율성이 없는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금속이 안 닿게끔, 그냥 젤만 갈 수 있게끔 요렇게 제거가 됐고, 나머지도 빠르게 제거를 해볼게요. 대망의 중지, 중지가 제 베이스까지 다 분리가 돼가지고 이거는 제거를 하면서 손톱 상태랑 젤 상태를 봐, 봐가면서 제거를 해볼게요. 관리에 미숙함이 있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제거를 하시고 새로 연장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제 손이기 때문에 부분 리페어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건데, 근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self nailer 분들이나 아직 초, 네일이 초보이신 분들은 비추천드려요. 어, 이미 젤 떼어진 부분은 아예 터치도 안 했고, 일단 젤 있는 부분만 최대한 갈아, 어, 갈아서 제거를 해줬고 부분 리페어를 했습니다. 요거는 베이스부터 좀 꼼꼼하게 해야 돼서 이건 좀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작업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좀 초보분들을 비추천 드리는 거예요. 지금 제거 다 완료했고요. 이제 길이랑 케어 할 거예요. 쉐입이랑 케어랑 베이스 젤, 오버레이까지 다 끝난 상황이거든요. 뭐를 할지는 아직 미스테리합니다. 그리고 여기 좀 사이드 소실돼서 살짝 사이드 연장해줬고, 근데 제가 뭐를 할지 지금 모르겠어요. 그래서 랜덤 아트를 또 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근데 막 하려 하기는 못할 것 같기도. 왜냐면 제가 지금 스톤 그라 저는 전에 네일 해드렸던 고객님 아트를 해볼까 하거든요. 비슷하게. 근데 살짝 달라요. 일단은 요 버터 비티에스 공이 번을 발라줄게요. 그냥 베이스 컬러 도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얇게 one coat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반쪽 안 바르죠? 좀 톤 정리가 되죠? 정말. 묻었다잉. 이렇게 베이스 다 발랐습니다. 제가 자석그라 할 친구는 요 친구예요. 마요 에로스 제품이고요. 품번은 엠엠 십삼 번입니다. 자석그라랑 파우더 그라가 좀 어렵게 접근하면 어려운데 좀 간단하게 생각하고 심플하게 생각하면 좀, 좀 쉬우면서도 단가를 팍 올릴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요거를 얇게 도포를 해서 펴줍니다. 그러면 그라가 완성이 돼요. 요렇게 하면 좀 뭔가 자석이 안 입혀져 있을 때 보면은 좀 촌스러운 느낌의 색감이거든요. 근데 자석을 올리면 말이 달라집니다. 아, 나 이걸로 안 해. 자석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좀 물방울보다는 그냥 정석 자석이 제일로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프렌치 자석이 예뻐서 그냥 요렇게 자석을 입힙니다. 어차피 자석 그라데이션은 two coat에서 three coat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자, 어, 일단 고객님, 그러니까 관리 받으시는 분의 피부톤이나 그리고 어느 정도의 색감을 원하는지에 따라서 컬러감, 들어가는 컬러감이 좀 다르게 들어갈 수 있어요. 글리터 그라데이션은 좀 뭉침 같은 게 잘 안 보이는데 자석 젤이나 그런 색 안료가 많이 들어간 친구들은 그런 게 좀 잘 도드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만 살짝 잘 풀어줘도 그라데이션이 이쁘게 표현이 됩니다. 자석 같은 경우에는 한 번보다는 좀 두세 번 모양을 잡아주면 이쁘답니다. 요게 지금 투톤인데 일단 색감이 좀 다르죠? 확실히 진한 정도가. 그리고 사이드 띄어서 바르시는 분들 중에 라인을 초보자분들은 어, 일정하지 않게 바르더라고요. 그게 아직 스킬이나 보는 그 시야가 잘 그냥 정면만 보기 때문에 거기까지 눈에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까지 체크를 해줘서 라인이 좀 깔끔하게끔. 근데 다만 그런 게 있어요. 폭이, 커브 폭이나 그 각도가 틀어져 있으면은 라인이 이쪽은 좀 많이 띄어서 들어가고 반대쪽은 좀 딱 그래도 얇게 본을 떠서 바르는 경우는 있어요. 그거는 뭐 손톱 커브나 틀어진 각도나 그런 것 때문에 뭐 별 차이는 없는데 일정하게 이렇게 도포가 되어야 되는데 좀 이렇게 삐뚤삐뚤한 그런 게 들어가면 확실히 그런 면에서도 퀄리티 차이가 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때문에도 고객님들이 컴플레인을 건답니다. 제가 일을 하는 곳에서도 그런 게 종종 있었거든요. 퀄리티. 왜냐면 고객, 요즘에는 고객님들이 더 보는 시야가 저희보다 더 보는 눈이 있으신 분들이 오히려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라데이션은 높이도 중요합니다. 손 한 손 한 손 다 높이가 다르면 못나 보입니다. 그런 것도 높이를 생각을 해서 그라데이션을 해주셔야 돼요. 프렌치도 각 길이나 그런 들어가는 게 좀 다르면은 안 예뻐 보이잖아요. 그라데이션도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관리할 때 무조건 적으로 길이 checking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특히 그라데이션 프렌치. 왜냐면 풀 코트 그냥 쫙 바르면 되는데 그라데이션이나 프렌치는 한 올 한 올 그리고 그리고 터치감이 필요한데 그게 안 되면 관리를 들어가기 전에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석그라 끝냈고 제가 요번에 좀 파츠 통도 또 구매를 많이 했거든요. 파츠랑 일단은 맞춰서 크림 젤을 굳이 많이 도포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얇게 들어가주면 이렇게 붙여지면 진짜 예쁘죠? 근데 다만 여기를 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오버레이 해야 돼요. 이 컬러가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일단 넣, 우겨 넣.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넣어줍니다. 진주 같은 경우에는 네일모에서 샀거든요. 미니 진주. 근데 지금 현재 판매 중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때 샀을 때 어, 한정으로 판매할 거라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는데 지금 현재로서 판매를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왕관. 프레임에 올라간 파츠들은 일반 파츠여가지고 잘 떨어져서 위에 젤을 올려줘야 돼요. 이것도 그냥 이미 제품으로 만들어진 파츠여서 제가 이거를 수화로 치고 싶은데 떼어지면 좀 별로 안 예쁘고 좀 두껍게 올라가야 돼서 그러면 그거 자체가 이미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퀄리티로 되거든요. 그건 또 싫어서 덮어주는 게 깔끔하고 마음도 그냥 살짝 흐린 눈 하면 돼서 파츠 없는 곳들은 요 소요비 다이아미 top gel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소요비 다이아몬드 top gel은 살짝 묽어요. 그래서 좀 젤 컨트롤하기 힘드신 분들은 좀 최대한 얇게 해서 각큐어를 해서 흐르지 않게 방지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는 너무 좋아요. 중정도로 원하시면 소요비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그거 써도 좀 다이아몬드랑 차이가 뭐냐면 그냥 점도 차이인 걸로 알고 있어서. 몇 시냐면 세 시 십삼 분입니다. 새벽. 저는 항상 제 손은 새벽에 합니다. 낮에는 고민 그렇게 하고 뭐 할지를 엄청나게 며칠을 고민하고 할 게 없어. 하고 내일은 뭐를 해야 되는데 교체를 해야 되는데 하고 싶은 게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도 한 이틀 고민하다가 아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여기 먼저 해, 해가지고 여기를 더 먼저 했어야 됐는데 하기가 <laughs> 빡세서 그래서 미뤘는데 아마 이 다음으로 할, 할 거는 다음 주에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제일로 중요한 거 타 각 유지 좋게 하려면 바로 큐어하고 냅다 filing, oiling 안 하고 좀 식혀줘요. 몇 초라도. 그래야지 각 유지가 좀 예쁘게 나옵니다. 두두두 완성했습니다.
보세요.